재구매 요청이 진짜 많은 우리 슬랙스. 얘는 드디어 여러분 여름 버전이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한여름까지 입는 아주 얇은 소재의 슬랙스고요. 여름까지 이제 지금부터 여름까지 쭉 입으시면 되는 아이예요. 특히나 얘는 여러분 소재가 얇음에도 불구하고 구김이 많이 가지 않아서 휴가철에 그냥 낮은 슬리퍼 같은 거 신고 멋스럽게 입어도 되게 예쁘고, 맞아요. 마르다 슬랙스 멋스럽게 입어도 되게 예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장 느낌으로 저처럼 약간 구두발을 세워가지고 약간 오피스룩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마르다 슬랙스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얘는 저희가 시즌마다 진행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이제 여름 버전이 드디어 나왔거든요. 저희가 봄 버전 판매했었잖아요. 이제 여름 버전 나왔고, 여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얇으면서 좀 시원하고 그리고 구김이 많이 가지 않는 소재로 만들어졌어요. 아무래도 여름 버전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이 많고 그 다음에 저는 구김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가지고요. 마르다 슬랙스 너무 날씬해 보여서 아직 입는데 많이 안 더워서 이게 여름이에요. 여름 거예요. 이제 밴딩 아니고 옆지퍼예요. 그래서 얘는 약간 이제 설명하기 제가 좀 간편하게 설명드리자면 오피스룩 슬랙스로 입어도 너무 편한 느낌이 아닌 그런 아이예요. 조금 격식 있게 입고 싶으실 때 있으시잖아요. 그럴 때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 컬러는 두 컬러 진행됩니다. 항상 그랬듯이 여름에는 또 블루 컬러가 한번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블루나 블랙이랑 두 컬러 진행되고 얘는 지금 사이즈가 세 가지 사이즈로 진행되고요. 제가 입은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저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고 small, medium, large 세 가지 사이즈로 진행되고 옆지퍼입니다. 이렇게 옆지퍼 이렇게 딱 진행되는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게 여러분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미디가 굉장히 깁니다. 미디가 굉장히 길어서 배 부분을 훅 덮어주기 때문에 진짜 날씬하고 다리 길어 보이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 무엇보다도 구김이 많이 안 가서 너무 좋아요. 봄 버전 사이즈 주문하시면 돼요. 우리 7590님 주문하시면 되고 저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계속 코디를 해드릴 텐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하이 웨이스트고 미디가 굉장히 길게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를 살짝 드러내고 입어주시는 게 예쁘고요. 선영양 스몰이 허리 몇 부터 될까요? 왜 클까봐 걱정하시는 거예요? 허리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허리 사이즈를 몰라서. 근데 스몰 기준 우리가 원래 5 사이즈가 스몰이고 66이 미디움이고 77이 라지 사이즈로 이렇게 보거든요. 자기 옷들이. 그래서 선영님은 나보다 날씬하니까 스몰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뭔가 조금 격식 있는 느낌이 나는 아이예요. 근데 당연히 라지 슬리퍼 같은 거 신고 신어도 너무 예뻐요. 마르다 슬랙스는 물어보지고 따지지도 말고 사보세요. 진짜 진심 너무 날씬하고 한 번 입으면 마법처럼 계속 입게 됩니다. 진짜예요. 짱이다 7590님. 이렇게. 제가 시킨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진짜 얘 여러분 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하셨던 분들이 시즌이 되면 겨울 되면 두꺼운 버전으로 만들어주세요. 또 여름 되면 얇은 버전으로 만들어주세요 할 만큼 진짜 인기가 많고 진짜 날씬해 보여요. 특히나 허벅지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붙지 않기 때문에 진짜 얘는 꼭 입어보세요. 컬러 두 컬러 진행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제 입은 아이는 뭐냐면 여러분 거즈 아니고 거즈 소재의 셔츠인데요. <coughs> 제가 셔츠 좋아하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사실 셔츠를 너무 많이 보여드리고 있긴 한데 사실 근데 지금 이 시기에 저는 약간 입을 옷들이 셔츠랑 약간 정해져 있어가지고 셔츠인데 얘는 여러분 컬러가 블랙, 화이트, 블루 세 컬러 진행되거든요. 얘는 화이트 컬러고 말 그대로 거즈 소재여서 굉장히 얇아요. 이렇게 얇은 약간 거즈 소재라서 여름에 바캉스 룩으로 입기 너무 좋고요. 맨살 터치감도 엄청 좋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 더 고급스러워 보이게 자개 단추를 넣었거든요. 자개 단추로 들어가는 아이고 근데 저는 항상 여름철에는 어디 다닐 때도 이런 긴팔을 저는 챙겨 다니는 게 그거기 때문에 추위를 제가 워낙 많이 타고 에어컨 틀어놓은 곳들에 들어가면 저는 엄청 춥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런 걸 필수로 저는 챙겨 다녀가지고 이런 것도 좋아해요. 그래서 보시면 살짝 기장이 살짝 언밸런스하고 뒤로 보시면 이렇게 살짝 젖혀서 입는 걸 저는 선호하는 편이라서 살짝 젖혀서 입어주시면 예쁘고 요런 데 저는 요런 딱 나시 들어가는 걸 좋아해서 저희 늘상 판매하는 베스트 제품 이번에 한 번 더 오픈해드립니다. 요거 top 브라 뭔지 아시죠? 브라자 안 하고 요거 하나만 입으시면 되는 거. 스판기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는 뭐 이미 사신 분들 너무 많으셔가지고 항상 재고에 많은 제품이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기장감이 얘 롱기장이거든요. 롱기장이고 몸에 이렇게 약간 붙는 느낌이고 스판이 굉장히 강한 아이예요. 안에 top 딱 들어가 있어서 브라 없이 그냥 이렇게 하나만 하는 아이라서 숙여도 안전하고 그냥 하나만 딱 입을 수 있는 아이라서 이렇게 셔츠 안에도 그냥 브라자인데 top 브라라서 하나만 이렇게 입기 너무 괜찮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뒤로 젖혀서 입어주셔도 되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저는 또 약간 이렇게 거즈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얇거든요. 그래서 단정한 느낌으로 이렇게 비치니까 뚜껑 이렇게 단추 다 닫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넣어있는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렇게. 그러면 진짜 약간 오피스룩 느낌? 결혼식 하객룩 느낌도 괜찮고 근데 원단이 굉장히 얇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오피스룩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엄청 깔끔하게, 저는 이런 깔끔한 코디를 좋아해서 깔끔하게 그냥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뒤에는 살짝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입어주셔도 너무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원래 화이트 셔츠에 블랙 바지만큼도 세련돼 보이는 게 없거든요. 바둑알 코디. 머리가 많이 길어서 엄청 지저분해 보이네요. 이렇게 꽤나 묵직한 느낌이고 여기 라인 아몰선이 하나도 안 붙는 아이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아몰선이 하나도 안 붙어요. 여기가. 우리가 보통 저는 그렇고 여기 지금 살이 집중되어 있어가지고 여기가 붙어버리면 일단 안 이쁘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느슨한 느낌이고 팔 부분도 봐요. 딱 날씬해 보이는 기장감이어가지고 너무 예뻐요. 얘는 컬러 여러분 4가지 나오고요. 지금 제가 입은 컬러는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진짜 깔끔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핑크 컬러 이렇게. 진짜 진짜 다리 길어 보이고 진짜 날씬해 보이는 아이예요. 이런데 아몰선 이런 데가 하나도 안 붙기 때문에 진짜 날씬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얘는 여러분 핑크 컬러. 소재 일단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소재가 주는 힘이 대단합니다. 얘는 엄청 여름 소재긴 한데 묵직한 느낌이어가지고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고 컬러는 얘 네 컬러 나오거든요. 얘는 베이지랑 블랙이랑 화이트랑 세 컬러 나오는데 정말 고급스러워요. 원사가. 소재가 대박 고급스러운 아이예요. 보이시나요? 여름 니트인데 엄청 고슬고슬한 소재인데 얘도 엄청 비싼 집에서 나오는 아이예요, 여러분. 요 가디건이랑 오늘 니트들이 좀 고가 라인 제품들이어서 소재가 진짜 좋아요. 근데 여러분 제 반지 너무 예쁘죠? 요거 제가 얼마 전에 피드에 로즈 골드 색깔 그거 해드렸는데 이번에 실버 컬러거든요. 이번에 실버 여러분 얘 붙어있어요. <laughs> 두 개 낀 것 같은데 이렇게 붙어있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붙어있어요. 얘 진짜 예뻐요, 여러분. 얘도 꼭 같이 하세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라인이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네. 제가 낀 아이는 그거 실버 컬러. 그 다음에 귀걸이랑 목걸이도 같이 오픈되니까 같이 한번 봐주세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얘도 굉장히 얇은 소재거든요. 그래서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안에 top도 같이 입어주시면 안에 다른 뭐 top 같은 거 안 입고 브라 없이 그냥 하나만 딱 입어주셔도 되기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소재가 진짜 고급스러워요. 얘는 하나만 입으셔도 엄청 고슬고슬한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나오는데 일반 니트 소재 아니고 살짝 이렇게 카사리 니트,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 있었던 그런 약간 카사리 느낌의 소재라서 보통 이런 원사들이 판매될 때 거의 한 5, 6만 원대 판매되는 그런 원사거든요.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런 소재인데 얘는 핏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살짝 늘어뜨리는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그냥 이렇게 늘어뜨리는 느낌으로 입으셔도 되게 세련돼 보이고 아니면 이렇게 낀가 넣어가지고 여러분 다리 길어 보이게 이렇게 낀가 넣어서 입어주셔도 너무 예쁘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고급스러워요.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렇게 이게 막 그 많이 막 나그랑이거나 그런 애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여기만 살짝 느슨한 타입이어가지고 되게 핏이 날씬해 보이는 아이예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저 안에 지금 브라자 안 입고 그거 top 브라 입었거든요. top 브라 이거는 진짜 난 여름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몇 개나 있어가지고 집에. 얘는 소라 컬러. 이게 소매 부분이랑 그다음에 여기 허리 라인이랑 진짜 날씬해 보인다니까 여러분. 그 다음에 게이지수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니트가 여름 원사인데도 좀 묵직한 느낌이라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 바지는 진짜 아무 따여가지고 제가 더 이상 뭐 설명할 길이 없어요. 얘는 진짜 사기 싫으면 사지 않으셔도 돼요. 진짜. <laughs> 너무 진짜 얘는 제가 더 이상 설명할 길이 없어요. 컬러 너무 예쁘죠? 얘 네 컬러 네 컬러 다 너무 예뻐요. 네이비도 되게 예쁘고 민트도 예쁘고 소라 핑크 이렇게. 근데 다른 거 보세요 여러분. 여기 안 붙고 여기 이렇게 되는 거 너무 예뻐요. 핑크, 민트, 네이비, 소라 이렇게. 이거 진짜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안에 일체형으로 붙어있어서 너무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제가 계속 안에 입었던 아이거든요. 이건 제 건데 신축성 너무 좋고요. 뭔가 top처럼 인데 브라처럼 같이 있으니까 되게 약간 정주마 같죠 이렇게. 기장감은 일단 여기까지 오는 아이거든요. 기장감은. 그냥 뭐 살짝 안 넣어서 입으실 분들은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안 넣어서 입으시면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그 청바지 현숙님 원래 오늘 하려고 했는데 그 청바지 진행 못할 것 같아요. 그 청바지 아마 인스타로 그냥 판매될 것 같아요. 따로 그런 거 없이 그냥 수량, 그게 수량이 아니라 원단 때문에 문제가 조금 생겨서 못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너무 예쁘죠. 이거 사실 넣어서 입어도 더 예쁘죠. 이렇게 얘는 화이트 컬러예요, 여러분. 화이트 컬러. 화이트랑 블랙이랑 두 컬러 있고 얘는 지금 화이트 컬러. 이렇게 입으면 여러분 진짜 어디 결혼식 입고 가셔도 예쁠 것 같고요. 진짜 사람이 단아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잖아요. 요거 붙어있는 거 여러분 안 떨어지는 거 탈부착 안 되는 붙어있는 아이고 소매 부분에 단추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청바지 소량이지만 판매는 할 거예요. 근데 많이는 못 팔 것 같아요. 원단 때문에 원단이 살짝 문제가 생겨서. 근데 나는 지금 알게 된 게 천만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네. 얘가 여러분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기장이랑 입기 너무 괜찮은 기장감의 나시인데 찹찹한 소재예요. 소재 너무 좋아요. 얘 니트 소재인데 그래서 이거 받아보시고 귀걸이도 같이 해요. 귀걸이도 진짜 예쁘죠? 앵콜인데 이것도 앵콜 해달라고 하신 분 많으시고 이거 진짜 예뻐요. 귀걸이 디테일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요런 아이여가지고 얘도 이렇게 같이 오픈했을 거 이번에 요런 아이인데 얘 진짜 하이 웨이스트랑 입기 최고고 미운 사람들 티 안 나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는 아이고 얘는 자켓인데 이거 여러분 저희 단독 기획이고 가격 미쳤어요 진짜. 얘 약간 면린넨 제품인데 여러분들 요런 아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를 저는 약간 낀가서 입는 걸 좋아해서 원래 낀가 입는 거 낀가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laughs> 밑에 스트링이 따로 없어가지고 살짝 저는 낀가서 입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고 보여드릴게요. 요런 느낌으로 그냥 옆 탱고리 살짝 낀가가지고 이렇게 자켓 느낌으로 자켓이거든요. 얘는 컬러가 화이트 블랙, 그 다음에 제가 입은 오트 컬러, 세 컬러 나오는데 얘가 약간 린넨 컬러인데 소재 너무 좋고 여러분 기획이고 77 당연히 가능합니다. 팔뚝도 엄청 여유있게 나왔고 여러분 얘 진짜 예뻐요. 가격대 미쳤습니다. 얘는 가격 보시면 저희 단독이고 기획 제품이어가지고 이 가격에 보여드리는 거지 사실 이 가격에 소개해드릴 아이가 아니에요. 얘는 다른 데 가시면 진짜 6, 7만 원대 가격이에요. 보이세요? 이렇게? 이거 부자재부터 시작해서 단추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도 이런 식으로 단추, 스트링 이렇게 딱 되어 있는 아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는 아이고 사이즈는 되게 여유있게 잘 나온 아이예요. 이게 팔 부분에 단추 좀 채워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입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안에 나시 안 입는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닫으셔가지고 단추 채우셔가지고 살짝 항공점퍼 느낌처럼 입어주셔도 되고 주머니도 여러분 이렇게 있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게 세련돼 보여요. 찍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주머니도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세련돼 보이는 아이예요. 약간 블루종 느낌인데 브랜드 느낌 진짜 물씬 나는 아이예요. 진짜 얘는 브랜드 느낌 엄청 많이 나는 아이. 엄청 고급스럽고 세련돼 보여요. 그냥 툭 걸치기 너무 괜찮은데 디테일들이 너무 멋스러워요. 예쁘죠? 맞아, 얼굴 탔죠? <laughs> 나도 느꼈어요. 나도 얼굴 내가 탔. 이렇게. 안녕하세요. 몇 살이세요? <laughs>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진짜 이런 거 이렇게 걸치는 느낌이 너무 간지나는 것 같잖아요. 저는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팔 이렇게 쓱 걸쳐서 입는 거 너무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걸쳐서 입으시는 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블랙인데 얘는 블랙에 all black 느낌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 자켓 여러분 꼭 사세요. 진짜. 이렇게 그냥 오픈해서 입을 거는 이렇게. 그래서 저는 약간 찡가가지고 입으시는 거 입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약간 옆에 탱고리를 찡가가지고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진짜 멋스럽지 않아? 이런 자켓? 이렇게 해가지고 어메. 여러분 지갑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너무 예쁘잖아요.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그냥 지퍼 올리고 여러분들 지퍼 이렇게 싹 올리고 그냥 밑에 스트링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탁 채우고 안에 그냥 뭐 입으시지 마시고 저도 그래요. 근데 누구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머, 이 단추 어디 갔노? 단추가 없노? 여러분 불량이네요. 단추가 없어. 이렇게. 이거 단추 없다. <laughs> 방송사고야. 단추가 없다 여러분. 이거는 불량이라서 그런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셔서 그냥 약간 블루종 느낌처럼 이렇게 입는 건 여러분, 이건 이렇게 입으면 여러분 진짜 브랜드 느낌 난다니까요. 약간 브랜드에서 이런 블루종 자켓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냥 이렇게 해서 진짜 약간 오피스 룩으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뒷모습도 너무 예쁘거든요. 이렇게. 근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잖아요. 가격이 비싸면 제가 이렇게 안 권해드려요. 가격이 저렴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여러분 깜짝 놀라실걸요. 가격 들으시면. 그래서 진짜 얘는 여러분 저 구비네 신발 안 신는 거 아시죠? 안 신거든요. 근데 얘는 여러분 진짜 유행도 안 타는 약간 쪼리 타입이고 발이 진짜 편해요. 왜냐면 여기 여러분 여기 쿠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런가 봐요. 진짜 편해요. 이거 여러분 같이 올려드리고 같이 사요 이거. 이렇게. 이게 여러분 한 6, 7cm 정도 나오거든요. 6, 7cm 정도, 6cm 정도, 6cm, 7cm 정도 나오는데 진짜 편해요 여러분. 얘 이거 신발 이렇게. 이거 같이 오픈해드릴게요. 이거 지금 완전 낮은 신발 신었거든요. 저 이렇게 굽 하나도 없는 신발 슬리퍼 신었어요. 이렇게 입는 것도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붙은 거예요, 사장님. 붙어있어요 이렇게. 요즘에 리본이 엄청 대세잖아요. 이렇게. 낮은 샌들 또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하는데 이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이것도 여러분 실크 리본이 약간 실크 공단 리본이고 어깨에 패드 들어가 있어서 더 예뻐요. 근데 여러분 가격 미쳤어요 얘. 이렇게. 나중에 제가 데님이랑 입어볼 건데, 아니 여러분 진짜 데님도 미쳤다니까 여러분. 데님이 여기가 우리가 원래 이게 다음 주에 나올 예정이어서 제가 다음 주에 이 데님으로 약간 진짜 조지려고 했는데 한 주 빨리 나온 거예요. 이거 데님 너무 예뻐요 여러분. 진짜 이 데님 여러분 꼭 사요. 제가 진짜 수도 없이 그거 반복했던 아이인데 이렇게 날씬해 보이는 데님이 진짜 잘 없거든요. 진짜 제가 이 데님 때문에 여러분 신발도 샀잖아요. <laughs> 진짜 내가 이 데님이랑 같이 진짜 입으려고 이렇게 신발까지 샀다니까 제가 진짜 여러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나중에 제가 또 코디 보여드릴 건데 너무 예뻐요 진짜. 이렇게 해서 얘는 이렇게 찍었나? 이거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거 너무 예쁘죠? 이렇게. 혹시 소재 느껴지시나요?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엄청 비싼 소재. 제가 아마 판매했던 아이 중에서 아마 제일 비싼 소재일 거예요. 소재가 진짜 미친 아이고 얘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여러분들 만약에 좀 비싼 고가 쇼핑몰에 들어가면 한 5, 6만 원대 정도까지 갈 티셔츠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소매 라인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소매 라인을 이렇게 넓게 잡아가지고 엄청 팔뚝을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넣으면서 여기 절개선을 넣었는데 진짜 제대로 된 티 진짜 하나 딱 입고 싶으신 분들 이거 사시면 돼요. 이거 진짜 예뻐요. 그거 핏도 핏인데 소재도 미쳤고요. 소재가 진짜 좋아. 도톰한 그런 실키함이거든요. 요런 절개선이랑 뒤에도 보이시나요? 요런 절개선이랑 소재가 진짜 너무 좋은 아이예요. 블랙이랑 화이트랑 지금 제가 입은 약간 카멜 카키인데 얘는 제가 이불로 넣었어요. 이 색깔이 제가 저 얘기했잖아요. 여름 이런 컬러 있는 거 좋아한다고. 이렇게 해서 있는 건데 이렇게 입으시면 진짜 웬만한 명품 티 부럽지 않습니다. 정말로 진짜 이렇게 딱 입으면 진짜 있어 보여요. 저는 이렇게 끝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진짜 코디 끝이에요. 진짜 고급스럽다니까요. 팔 부분 보이세요? 팔 부분에 팔뚝을 살며시 가려주면서 하나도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날씬해 보여요. 진짜 있어 보이는 티예요. 얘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상세 사이즈는 저희 사이트에 다 표시돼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티가 무너짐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진짜 고급스러워요. 근데 이 티는 많이 판매할 생각이 없어요. 왜냐면 원단이 워낙 비싼 아이고 크게 벌리고 싶지 않은 아이예요 진짜. 얘는 헬로님 이렇게 늦게 왔어요. 이거 진짜 헬로님 기다렸잖아요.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laughs> 시오 따라서 해수욕장 가가지고 여러분 진짜 이렇게 낮은 신발 신고 이렇게 나오는 거 여러분 가능해요? 진짜 여러분? 진짜 가능합니까? 아, 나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시오 어디 갈 때 막 따라가거든요. 지원 애들이랑 같이 가는 거. 그런 데 갈 때 탄 것 같아. 이렇게 청바지 있어요. 근데 그 긴 청바지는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고 세련돼 보이는 가디건이에요. 이렇게 얘는 지금 파란색. 그래서 제가 원래 여기가 좀 약간 살쪘을 때 엄청 좀 타이트한 느낌인데 지금 약간 이렇게 허리가 약간 느슨해졌다니까요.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었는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여러분 1번에서 4번을 드시면서 몇 개월 했잖아요. 체지방이랑 뱃살 부분이랑 허리 둘레 이런 데 살이 확실히 좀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주세요. 얘는 파란 색깔. 그러니까 블루를 입어도 블랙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렇게 뚱뚱해 보이지 않잖아요. 날씬해 보이잖아요. 블루 컬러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약간 살랑살랑한 느낌으로 이런 맛에 입는 거거든요. 진짜 날씬해서 약간 걸치는 느낌으로 이게 거즈 아니고 제가 거즈라고 했잖아요. 거즈 셔츠라서 엄청 얇고 가볍거든요. 그냥 가방에 슝슝슝 말아가지고 넣으셔도 되고 엄청 거즈 소재라서 자기 단체의 거즈 소재라서 이렇게 그냥 슬쩍 걸치는 느낌으로 돌돌 말아서 입으셔도 돼요. 나시 입고 더울 때는. 이 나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여기 하이 웨이스트 입기 너무 찰떡 같은 그런 나시여가지고, 왜냐면 이런 데다가 여러분 너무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 그러니까 뭐라 너무 기장이 긴 나시 입으면 여기가 또 안 이쁘거든요. 근데 얘는 딱 하이 웨이스트 입기 좋은 그런 넓은 니트 나시, 여기 이렇게 딱 가려주는 나시여가지고 하나만 입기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딱 봐봐요 여러분, 나 헐렁해졌다니까. 이렇게 좀 사이즈가 이렇게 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그냥 슬쩍 걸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얘는 거즈 소재라서 이렇게 입어주시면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해서 거즈 소재여서 옆 지퍼 형태고 여러분 진짜 살랑살랑한 느낌으로 이렇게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셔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얘는 거즈는 오픈해서 입어주셔도 예쁘고 닫고 입어주셔도 예쁘고 여러 가지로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있었잖아 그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살짝 이런 식으로 다 채우셔가지고, 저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약간 채워서 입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채워서 안에 나시 같은 거 하나 입고, 안에 이거 사실은 나시 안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검정색이어가지고 이렇게 닫아서 입으실 거면 이렇게 입어주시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또 오피스룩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는 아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거즈 소재여갖고 굉장히 얇아요 여러분. 그래서 누구나 다 그냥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여가지고 너무 괜찮아요. 진한 네이비 컬러고 아까 설명해드렸듯이 이렇게 그냥 흐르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편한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약간 느즈무리한 느낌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근데 이게 막 박시하거나 많이 막 큰 옷이 아니라서 그렇게 느즈무리한 느낌은 아니에요. 세련되고 이렇게 입으셔도 예쁘고, 아니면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한 대 이렇게 딱 찡가가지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렇게 찡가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약간 한쪽만 찡가가지고 HONG님 hi 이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물론 다 넣으셔서 입으셔도 예쁘고 여러 가지 각도로 입으실 수 있으니까 블라우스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다 빼고 이런 느낌으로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에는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단추 보이세요? 단추 이렇게 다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예쁘고, 아니면 이제 여기를 아까 설명했듯이 이렇게 살짝 집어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죠. 이렇게 보면 여러분 진짜 격식 있는 룩 느낌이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얘는 블랙이에요. 블라우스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진짜 전혀 안 불편하고 편한데 되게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되게 이건 약간 캐주얼한 느낌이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입어주셔도 예쁠 것 같아요. 얘는 차콜이랑 블랙이랑 화이트랑 세 컬러 나오거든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 티가 여러분 은근히 엄청 날씬해 보인다니까요. 여기 핏이랑 이런 데가 팔 부분이랑 이런 데가 되게 슬림하게 떨어지게 나온 아이여가지고 엄청 날씬해 보여 입었을 때. 진짜 깔끔하게 떨어지는 아이 이렇게. 안녕하세요. 11시 3분? <laughs> 진짜? 이렇게. 팬츠 사이즈 문의 나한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얘는 여러분 네이비 컬러고 3분이 여러분들이 얼마나 말을 안 했으면 이렇게 빨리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내가 여러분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재밌나? <laughs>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아이.
귀엽죠?
얘는 네이비 컬러. 근데 여러분 얘는 원사가 너무 예쁘고 진짜 이 자켓 여러분 진짜 조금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러니까 꼭 진짜 브랜드 제품처럼 엄청 고급스럽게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얘는 화이트 컬러거든요. 이런 식으로 기장이 이 정도 오는 건데 진짜 고급스러워 보여요. 이거는. 이렇게 하셔서 다 주머니도 있으니까 다 주머니 밑에 약간 밴드 느낌이라서 다 채우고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게 세련돼. 진짜 이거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셔서 약간 이렇게 집어넣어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도 봐봐. 이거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남자 옷이 이렇게 너무 예쁠 것 같은데, 맞지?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그 다음에 팔뚝 부분도 엄청 여유 많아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자켓 소재는 약간 실크랑 약간 린넨이랑 혼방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카라랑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아이들은 이 원단으로 제가 만약에 이렇게 만들어도 여러분들한테 이 가격대에 소개 절대 못 해드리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납품 공장에서 나오는 아이들이어가지고 여기 사장님께서 단독으로 저희한테 세일가로 주시는 거라서 제가 이 가격에 소개해드리는 거지 아니면 이 가격에 절대 소개 못 해드리는 아이예요. 보시면 이런 지퍼라든지 부자재 라인들이 굉장히 좋아요. 휴가룩으로도 입고 싶어가지고 마르다는 의심 없이 사세요. 저는 같은 컬러 두 개 작년에 사서 엄청 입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들 팔뚝을 잘라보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주머니 있고 여러분 얘 여러분 소재 보여요? 근데 냉장고 원단 아닙니다. 냉장고 원단 아니고 여러분 얘 약간 텐셀 소재인데 소재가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요. 얘 텐셀 소재감이고 소재가 진짜 좋은 아이거든요. 얘 여러분 휘뚜루마뚜루 진짜 하나만 입기도 너무 좋아요. 지금 팔뚝 가리려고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아이 여러분. 주머니 있고 여러분 밑에 살짝 후리하고 퍼지는 아이인데 뭐고 이거 온몸을 다 커버해주는 아이 여러분들. 이 원피스 여러분 꼭 입어보세요. 소재 미쳤어요. 근데 냉장고 원단 아니에요. 여러분 냉장고 원단 아니고 살짝 텐셀이 섞여져 있는 그런 원단이 one color예요. 다른 컬러는 제가 입을 자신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저도 팔뚝을 내놓고 입을 아이는 아니고 근데 얘는 또 팔이 길어지면 안 이쁘기 때문에 팔은 이렇게 제가 그래도 최대한 여기 옆으로 당겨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아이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걸쳐서 입어주셔야 돼요. 얘 이런 식으로. 휴가 너무 좋아요. 얘 진짜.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세트바리로 맞췄거든요. 사실. 근데 이 가디건도 여러분 너무너무 예뻐요. 그래서 조금 휴양지 가셔서는 이렇게 저처럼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주시고요. 목걸이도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얘는 여러분 여러 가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인데 이 가디건도 여러분 소재랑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요런 그냥 기본 가디건이에요. 보시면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이런 약간 또 이런 실버 이런 아이들이 되게 조금 비싼 브랜드에서 이런 아이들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입는 아이인데 이렇게 걸쳐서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 휴가룩으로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그냥 휴가룩으로 슬쩍 걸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긴 거보다는 짧은 걸 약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걸쳐서 그냥 입어주셔도 예뻐요. 되게 세련돼 보여요. 약간 그 어디지? 로비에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소매를 끼우죠. 진짜 이런 거 여러분 에어컨 바람에 그 다음에 어떻게 입으시냐면 자기가 원하는 기장을 하는데 지금 단추가 이렇게 여러 개 있거든요. 예, 저는 세 번째로 갈게요. 세 번째를 이렇게 딱 잡으시고 여러분 뒤로 돌려요. 그 다음에 왜 안 찍을까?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걸 딱 하면 세 번째 단추나 두 번째 컬러 할 거면 세 번째 단추 이렇게 딱 하거든요. 영상 이렇게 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갖다 뒤로 싹 돌려요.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뒤로 돌려서 여기서 단추를 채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볼레로 형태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그러면 조금 땅땅한 느낌이 나요. 그러면 절대 안 내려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냥 걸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주시면 뒤에는 살짝 커버가 되면서 이런 느낌으로 또 입으실 수 있거든요. 제가 제 맘대로 개발한 거예요. <laughs> 입으실 수 있는. 제가 너무 이렇게 입고 싶어서 방법을 연구를 하다가 이거 괜찮네 하고 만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세 번째 단추에서는 낀 거 넣었고 여러분들 뭐 네 번째 단추에 낀 거 입으셔도 예쁘고 그러면 여기 약간 요런 포인트는 잡으면서 이건 약간 포인트는 잡히고 포인트는 잡으면서 이렇게 나 천재예요. 나 천재란다. 천재. 이거 그러면 뒤에는 살짝 커버되면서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이거 잘 찍었나? 나 천재라는 사람들 찍었나 잘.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날. 이렇게. 그래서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가 딱 찡가지기 때문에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날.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까처럼 푼 느낌으로 좀 찍어봐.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이렇게 푼 느낌으로 찍어주셔도 예쁘고 그럼 이렇게 딱 되면 앞에는 이런 모습이고 뒤에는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럼 여러분 진짜 뱃살에 힘 안 주셔도 되고요. 여기가 이렇게 붙는 아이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사이를 퍼지는 아이여가지고 진짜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퍼지는 아이인데 이게 냉장고 소재라는 것도 아니고 이 네크라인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입어주시기 너무 괜찮다는 거. 이렇게 이거 찍었나 사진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그렇게 입으실 수 있고 이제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나는 풀고 입고 싶다 하시면 밑에 단추를 채우시면 돼요. 여러분 저는 약간 타이트하게 입고 좀 더 풀고 입고 싶으시면 아래 단추 이렇게 채우셔가지고 입으시면 또 느슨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약간 느슨해지거든요. 그럼 약간 이렇게 힘이 약간 빠진 듯한 느낌으로 입어주셔도 되고 그거는 취향에 맞게 입어주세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 다음에 오씨 나 팔 똑같어요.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방법 요거 언니 억수 귀여워요. <laughs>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더 귀여운데요. 그 다음에 여러분 아까 그 셔츠 얘는 마지막 컬러인데 블루 컬러거든요. 여름에 너무 잘 어울리는 컬러라서 얘도 이런 식으로 얘도 거지 아니고 거즈 소재여서 되게 얇은 소재예요. 난 저렇게 말하시는 분이 더 귀여운 것 같아. 안 그래요 여러분들? 귀여워요. 이렇게 하셔서 이런 거 이렇게 살짝 뒤로 젖혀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어주시면 제일 예뻐요. 그러면 또 꼭 바캉스룩 아니더라도 일상룩으로도 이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여러분 너무 좋아요. 근데 이 원피스는 여러분 진짜 한 번 입기 시작하면 벗을 수 없으실 거예요. 너무 매력적이에요. 진짜 이 원피스. 소재도 너무 좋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얘는 블루 컬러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아이 걸치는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그냥 쓱 걸쳐주시면 진짜 편하게 걸치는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블루 컬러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흔한 컬러 아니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데님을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반지 너무 예쁘죠? 반지 오픈이에요. 이렇게 얘는 특수 도금 저희 처리. 근데 미디움은 저한테 딱 맞는 핏이고 라지는 좀 여유가 있는데 저는 미디움 입으려고요. 그냥 요렇거든요. 데님 컬러랑 여러분 핏이랑 너무 예뻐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인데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맞죠? 운동화까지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좀 약간 또 우리가 약간 또 젊은 느낌으로도 입어야 되니까 점중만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양말 코디 MZ 세대 이렇게
MG M N M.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게 없고 여러분 저는 다른 데는 괜찮은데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체형에 비해서 허벅지가 좀 굵은 편이거든요. 여기 허벅지가 좀 많이 굵어요. 그래서 여기가 전혀 굵진 않지만 여기가 살짝 조금 더 그거 했으면 하는 느낌이 있어서 라지 사이즈 입어봤는데 라지 사이즈 정리해봐드릴게요. 근데 미디움 사이즈가 저한테 맞아요. 이렇게. 그래서 핏이라든지 이런 게 다리도 엄청 날씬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진짜 약간 젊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찍었나? 이렇게. 베스트여가지고 바지가 그냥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여러분 이렇게 낀다가지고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쁘고 그냥 이렇게 그냥 기본 티에 데님 딱 하나 입어도 되게 예뻐요. 왜냐면 소재가 진짜 둘 다 엄청 고급스럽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어주셔도 예뻐요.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X-large고 제가 지금 미디움 사이즈 입은 거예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 티 여러분 진짜 예쁘잖아요. 이 티 데님이 하나 입으셔도 너무 예뻐서 미디움 입었어요. 핏 진짜 날씬해 보인다니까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조금 내어놓고 입으셔도 예쁘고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 근데 여러분 항상 이런 데는 저희 필수 제품 들어가야 되거든요, 여러분. 저 이거 지금 수량 많이 입고되어 있어가지고 같이 구매하세요. 얘는 저는 없으면 절대 안 되나요? 가지고 얘가 약간 이런 허벅지 쪽까지 오니까 사각이라서 여기도 살짝 여기 안창살을 살짝 잡아주는 게 없잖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입을 때 꼭 입으셔야 돼요. 이렇게. 저는 팔찌 여성용 착용했어요. 저는 팔목이 좀 얇은 편이에요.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데 이 티는 여러분 소재 진짜 너무 이렇게. 아까 그 가디건인데 이렇게. 남성용, 근데 남성용은 오빠 팔목이 얇은 편인가 굵은 편인가? 보통인가? 굵은 편인가? 오빠도 그냥 두꺼운 편인데 남자 거 했는데 잘 맞았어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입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진짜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주셔도 예뻐요. 그냥 가디건에 이렇게 데님이랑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예쁘고 특별하게 구애받거나 막 이렇게 어려워도 아니고 또 날씬해 보이고 기장감이랑 핏 이런 게 사이즈를 물론 4개로 한 거거든요. small, medium, large, X-large. 그래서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해서 그냥 가디건에 이렇게 약간 찡가서 입어주셔도 예쁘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 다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얘는 블랙 컬러 여러분. 근데 마지막 이런 식으로 라지예요, 라지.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라지 입으면 통이 조금 더 있는 듯한 느낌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미디움은 저한테 딱 맞는 느낌. 근데 이거 좀 늘어난다 생각하니까 라지는 좀 여유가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라지도 나쁘지 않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그래서 그냥 흰티랑 이렇게 전 데님이랑 입는 거 제일 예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셔도 예뻐요. 라지를 입으면 특히 엉덩이랑 그 다음에 맞아, 편한.